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BJ레드초코입니다. 오늘 제가 막 베인글로리 응? 베인글로리 3회차 가자. 3회차 시작할게요. 뭐가 있냐? 아단 가자. 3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단 내거야 이 자식아. 정글 빨리 빨리 해. 아니 캐서린 걸고 그러든가 링고를 하든가 로난을 하든가. 아니 빨리 준비를 하라고. 로난 처음 보는데? 로나 셀레스. 난 역시 아단. 훗 간다. 적은 링고가 레인이겠지? 항상 적이 거의 똑같아. 아니 아예 똑같은 건가? 링고 레인이고 글레이브 캐서린이 정글. 정글이다. 글레이브 심장 찍고 찍고 확 가자. 자, 가자. 뭐래? 난 내려갈 거야. 로밍 오면 죽일 거야. 전투 바로 시작하네요. 먹을까? 먹어야 되나? 아니, 안 먹어도 돼. 난 정글러니까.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 <laughs> 순식간에 죽이네. 난 정글러니까, 난 정글러니까. 빨리빨리 먹으러 가야지. 난 정글러니까. 정글러니까. 아, 이거 빨리 1번을 찍어야 되는데. 탕야. 됐어. 여기로 가야지. 탕야, 팡야. Oh my god. 가자. 아니야. 먹고 있잖아. 떴다. 탕야, 탕야, 탕야. 나는 베인글로리 유저니까. 아니, 난 레인 갈 때 레인 한 명 따라오는 게 짜증나요. 아마 슬래스는 킬까지 뺏기고 짜증났을 거야.
여기는 거의 올 필요가 없는데. 잡고 가자 뭐. 걸고 방야, 방야, 방야 따야. 상점 가자. 상점 가자. 심장 이거 쓰고 이것도 그러면 심장 하나 더. 정글 목표가 제일 빨리 커야 돼 진짜. 빨리빨리 커야 돼. 아, 레인 되게 어려워. 되게 쉽게 하고 있을 텐데 레인 좀 부럽네요. 가자. 가자. 자, 역시 아단. 난 항상 아단만 해왔지. 평, 방야, 방야. 뱅뱅뱅. 걸고, 펀치. 때리고. 두 번째 스킬을 계속 강화시켜줘야 돼요. 공격 스킬로 빨리 먹을 수 있죠. 벌써 6렙 찍었죠? 저 벌써 6렙 찍었으니까. 네, 저기 잡았나? 잡았나? 안 잡은 것 같아, 아무래도. 아니야, 잡았어. 잡았어. 그래, 난 잡았었어. 왜 이렇게 안 나와? 일단 순위나 확인하자. 네, 3렙이네. 역시 정글이 제일 높아야 돼. 빨리 나오라고. 이렇게 안 나와. 나왔다. 니들 뭐하니? 빨리 해라. 미디움 가서 빨리 열려야 되는데. 평. 걸었는데. 평, 평, 평. 약간 능력이 때리면은 약간 스킬 쿨 타임 줄어드는 거 아닌가? 딱 보니까 오케이. 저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가야 돼. 쉽네. 아니, 저거 가운데 있는 거는 7렙 안 찍고는 못 갈 거예요. 갈 필요가 없지만. 탕야, 탕야, 탕야. 됐다. 나도 이제 정글러니까 사냥을 좀 해볼까. 티를 좀 사두고. 됐다.
됐어. 이때 뺏어먹자. 이와 얘들아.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디서. 이거 먹고 튀어야 돼. 이렇게 튀자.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 얘들아, 이리 온. 아군이 오면 죽겠는데? 빨리 계산이나 빨리 잡아라. 빡친다. 가자. 오케이, 잡고. 넌 날 먹을 수 없어. 아니야, 정글러는 많이 귀환을 쓸 필요가 없어요. 쓰면 쓰레기. 귀환을 쓸 필요가 없고, 야, 템 상점이 있으니까 중간에. 일단 그래 부활했으라. 금강 가로챘대. 추천. 6장을 찍고. 아니야, 지금 풀피가 아니니까 따라가면 안 돼요. 이놈들을 기다려야 된다. 안녕. 잡아줄게. 탔어. 탕, 탕. 탕야, 탕야. 아니야, 튀자. 돼. 잘하면 되죠. 자, 이제 정글러도 레이너 빌드가 됐어요. 정글러 레인 빌드됨. 먹고 싶어. 안 돼! 먹고 싶었는데. 뭐해, 뭐해, 뭐해. 왜 안 움직여? 언젠간 만나게 되는. 가자, 가자. 쯧! 아! 아, 타이밍 못 맞췄다. 해주고.
짜! 아, 타이밍 못 맞추겠다. 아, 타이밍만 못 맞추겠네. 가자, 달려. Speed up. 이렇게 포탑 부수고. 막타를 챙겨야 돼. 아, 오케이. 정찰지뢰. 나이스. 막타 최강. 나의 막타. 항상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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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, 창. 나갈 수 없어. 잘 가. 내 궁에 넌 나가 떨어지게 돼 있지. 언젠가 만나게 되는. 나이스 화. 힐 걸어줘? 힐 걸고. 오케이. 잡았다. 내 힐까지 줬는데 네가 내 걸 먹으려 하면 안 되지. 됐어. 가자. 집 갔다 올 거 아니야. 집 가지 마. 내가 뭐하러 가. 가는 게 이상한 거야. 힐 걸고 너 빨리 가라. 아이고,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는 게 잠시 때려줘. 오케이, 오케이, 먹고 먹고. 아, 이게 저한테 이동하면서 가자. 나 금방 갈게. 갔다 올게. 너 혼자 잘해봐. 나는 갔다 올 테니까 잘해보렴. 죽겠다. 죽었어. 크크. 죽을 줄 알았어 왠지. 간다. 먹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 먹자. 됐어. 넌 죽었어. 넌 이미 죽은 목숨이다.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아, 이제 내가 질 것 같은데. 탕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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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뱅. 때려 때려 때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부셨다. 탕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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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뱅. 열주장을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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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고. 뭐 남았네. 이거 뭐하지? 사두고 가자. 일단은 좀 빼고 살려줘요.
뭐하고 있으려나? 자, 얘들은 위험한데? 오케이, 때리고 튀자. 오케이, 오케이. 이쪽에 가면은 얘들아, 이리 와. 어디가? 어디 가니? 그냥 이리 오는구나. 일단 됐어. 잘 뛰고 있습니다. 당연히지. 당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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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야. 에이스. 좋아. 400원 벌었으니까 가서 템이나 사자. 끝. 수고요. 와, 이번에도 이겼습니다. 로나이 중간에 튕겨가지고. 네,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봇이 뭐하는지 모르겠어. 여기까지 BJ 레드초코의 방송이었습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